내년에 이제 지방자치단체장 선거를 하게 되는데요. 그 전에 이제 이 선거할 때 보면 이런 공약을 건 사람들이 많이 있었죠. 어, 내가 만약에 당선이 된다면 월급을 받지 않고 무보수로 명예직으로 봉사하겠다. 이런 이제 단체장들과 또 뭐 기초의원들, 도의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진짜 그렇게 실행한 그러한 사례들도 있고요. 또 그냥 유명무실해지고 흐지부지되는 그러한 또 경우도 많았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이 봉사라는 것을 보면 어, 그 출마한 사람들 보면 재산이 굉장히 많아요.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이죠. 그래서 생각컨대 재산도 있고 하니까 받지 않고 최소한의 경비만 이제 지급하고 무보수로 정말 열심히 그 지역을 위해서 일했으면 좋지 않나 하는 그러한 이제 바람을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이 느헤미야 오 장의 이 배경은요, 가뭄이 극심하게 들어있은 때입니다. 그래서 비가 오지 않고 먹을 것이 없는 그런 흉년이 지금 도래해가지고 굉장히 힘든 그러한 상황입니다. 또 이 성벽을 중건하는데 그 주변에 있는 다른 그 이방 사람들하고 굉장히 갈등 관계가 있고 적대감이 있어서 서로 상종하지 않는 그러한 이제 상황이죠. 그리고 또 이제 이 성벽 중건하는데 모든 사람들이 부역을 하다 보니까 각 가정마다 농사를 지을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한 이제 배경 속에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왜 이렇게 됐는지 아시게 될 겁니다. 일 절에 보니까 아내와 함께 크게 부르짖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약에서 보면 부르짖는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정말 호소하는 거잖아요. 간절하게. 그런데 이례적으로 아내와 함께 크게 부르짖어서 원망을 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한테 원망하냐면 같은 동족이죠. 그들의 형제인 유다 사람들. 이 부유층이죠. 이 사람들을 향해서 원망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아주 큰 고통에 처한 가운데 각 가정의 이 아내들까지도 살려달라고 이 탄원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어, 그 이유는 뭐냐면 이 부유한 이 형제인 이 유다 사람들이 같은 동포인 사람들에게 몰인정하게 지금 대하고 있고, 또 아주 과도한 이자, 그리고 이, 이 가운데서 펼쳐지는 이 궁핍함 때문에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 고통이 얼마나 심하냐면 오늘 보면은 이 절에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와 우리 자녀가 많으니 양식을 얻어먹고 살아야 하겠다 하고, 그러니까 지금 자녀들을 제대로 먹여 살릴 수가 없는 거예요. 최소한의 양식도 제공할 수가 없는 거죠. 삼 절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가 밭과 포도원과 집이라도 저당 잡히고 이 흉년에 곡식을 얻고자 얻자 하고. 그러니까 지금 생계 유지가 어려우니까 그나마 있는 이 밭과 포도원, 이 집을 저당 잡혀서 빚을 내서 먹고 살아야겠다 이러는 거예요. 그 당시에 이 소작농들이 많았는데요. 이 소작농들이 그 밭을 갖고 있지만 그것을 농사지을 사람들도 없고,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사 절에 우리는 밭과 포도원으로 돈을 빚내서 왕에게 세금을 바쳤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세금이라는 건 곡물이고 이 백성들한테는 무거운 짐이 되는데, 지금 이 납세 때문에 어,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그나마 이 소유하고 있는 것들을 다 팔고 또 저당 잡혀서 지금 세금 내는 일에 우선적으로 하고 있으니까 큰 고통에 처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 절 우리 육체도 우리 형제 육체와 같고 우리 자녀도 그들의 자녀와 같거늘 이제 우리 자녀를 종으로 파는 거다. 그러니까 뭐 자녀가 그 노예로 팔리는 거예요. 예전에는 이 자녀들이나 아내 다 그 궁핍할 때는 저당 잡혀서 팔리는 그러한 상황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근데 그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느헤미야가 이거 이제 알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그 공의와 그리고 하나님의 정의가 지금 무너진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밭과 포도원이 이미 남의 것이 되었으나 우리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다는 거예요. 이 고리대금하는 이 부유층들에 의해서 자녀가 노예로 팔렸는데 찾아올 수도 없는 형편이에요. 뭐 희망이 보여야, 소망이 보여야 미래를 기약하는데 지금 최악의 상황인 거예요. 이 가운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 성벽 재건에 부역하고 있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원망이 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공동체의 문제는 외부의 문제보다 내부의 문제가 큰 거예요. 내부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 외부의 문제만 들여다보다가는 자멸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느헤미야가 의로운 분노를 표출합니다. 육 절 내가 백성의 부르짖음과 이런 말을 듣고 크게 노하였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불평등과 공동체가 분열될 수 있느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믿는 이 백성이 어떻게 이러한 짓을 저지를 수가 있느냐, 이런 것이죠. 칠 절에 깊이 생각하고 귀족들과 민장들을 꾸짖었다고 그래요. 어떻게 같은 동포로서 내가 형제인 그 유다 백성들을 이렇게 이자를 받고 그들의 가난에는 아예 관심을 갖지 않고 너희들의 배만 불리고 있느냐 이거죠. 그래서 너희가 각기 형제에게 높은 이자를 취하는도다 하고 대회를 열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대규모 이제 집회를 연 거예요. 여기 이제 다 모든 사람이 참석한 거죠. 빚진 자나 그 부유한 사람들, 빌려준 사람들 다 모인 거예요. 그들을 쳤다 그러죠. 그러니까는 총독의 권위로서 하는 거예요. 만약에 뭐 법정 소송이나 이런 걸로 가면 이거는 이제 해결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느헤미야는 하나님이 주신 권위, 그리고 자신의 그 총독의 권위로, 정치적 권위로 지금 모여서 어, 사람들을 설득하는 거죠. 팔 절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이방인의 손에 팔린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을 우리의 힘을 다하여 도로 찾았거늘 너희는 너희 형제를 팔고자 하느냐, 더구나 우리의 손에 팔리게 하느냐 하겠느냐 하매 그들이 잠잠하여 말이 없기로. 그러니까 페르시아, 바벨론 이런 곳에서 이방인들에게 그러한 노예로 빚 때문에 팔릴 때 다 그 문제를, 빚을 해결해주고 그들을 살렸다는 것이죠. 그런데 같은 민족끼리 지금 여기 와서는 오히려 그 팔리는 신세가 돼버렸으니 이게 지금 통탄할 일인 거죠. 그래서 어, 그 부유층들에게 빚을 내, 빌려준 자들에게 어, 다그치니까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유구무원인 거예요. 자신들의 잘못을 이제 깨달은 것이죠. 구 절에 너의 소행이 좋지 못하도다. 우리의 대적 이방 사람의 비방을 생각하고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행할 것이 아니냐. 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 사람들이 볼 때 어떻게 하겠느냐 이거죠. 야, 저놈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데 야, 자기 동족 그럼 그냥 과도한 이자 받아먹고 못 갚으면 그냥 노예로 삼아버리네. 야, 저놈들 굉장한 놈들이네 하면서 이렇게 비방할 거 아니냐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불의한 일을 저지름으로써 우리가 빌미를 주게 되는 거죠. 이 적대적인 이 관계에 있는 주변의 이방인들에게. 그래서 오늘 느헤미야는 이렇게 제안하죠. 십 절에 나와 내 형제와 종자들도 역시 돈과 양식을 백성에게 꾸어주었거니와 우리가 그 이자 받기를 그치자 그래요. 그러니까 이 당시에 이렇게 부유하고 땅 좀 있고 돈 좀 있는 사람들은 다 이 이자놀이 하고 있었던 거예요. 고리대금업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오늘 어, 이 느헤미야가 이 모든 일들을 우리가 다 행하고 있는데 이 불의한 일을 우리가 이제 잘못한 것을 깨달아서 하나님이 주신 그 율법에도 어긋나고 동족을 노예로 삼으면 안 되잖아요. 율법에 말씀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건데 그거 다 어긋나는 지금 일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자 받기를 하지 말자는 거예요. 이게 이제 레위기 이십오 장 팔 절 이하에 보면 희년에 대해서 나오는데 이게 희년의 정신이고 이제 희년을 실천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오십 년 되는 해에는 모든 종살이 하던 거 다 원위치로 돌리고 빌려준 거 다 이런 거 원위치로 돌아가잖아요. 그것을 이제 지금 느헤미야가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십일 절에 너희는 그들에게 오늘이라도 그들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과 집이며 너희가 꾸어준 돈이니 돈이나 양식이나 새 포도주나 기름의 백분의 일을 돌려보내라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당시에 이자가요 한 사십 퍼센트 육박했대요. 이거 굉장히 많았던 건데 지금 이 백분의 일이라는 것은 월 십이 퍼센트 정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십이 절에 이렇게 느헤미야가 제안하니까 이 빚을 돈을 빌려준 사람들이 그대로 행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십이 절 우리가 당신의 말씀대로 행하여 돌려보내겠다는 거예요. 뭔 말입니까? 이자 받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거 다 포기하겠다는 거예요. 그들에게서 아무것도 요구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이제 느헤미야가 제사장들을 불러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떤 결단하고 맹세할 때 보면은 처음에는 감정적으로 그냥 그때 상황의 분위기 때문에 맹세했다가도 나중에 아유 아유 내가 그, 자, 그 잘못 생각했네 하고 돌아가는 경우 많잖아요. 그러니까 느헤미야 그것을 알고서 제사장 입회하에 맹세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제사장이 끝까지 그 일이 됐는지 안 됐는지 감독할 또 책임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보면은 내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그 말대로 행하겠다고 맹세하게 하고 내가 옷자락을 털며 이르기를 이 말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모두 하나님이 또한 이와 같이 그 집과 산업에서 털어버리실지니 그는 곧 이렇게 털려서 빈손이 될지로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는 저주 맹세를 하게 하는 거예요 지금. 어, 이 옷자락을 턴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 털면은 그 안에 거 다 없어지잖아요. 빈털터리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는 이 맹세한 대로 행하지 않으면 너희들의 그 가지고 있던 집과 산업에서 다 그 전 재산이 사라질 것이다. 이렇게 이제 하는 것이죠. 그리고서 이제 이 회중들이 돈을 빌려줬던, 저당 잡아주고 돈 빌려주고 노예 삼았던 사람들이 다 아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멘 한다는 것은 지금 엄중한 그것에 대한 동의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자 이제 모든 회중들이 지금까지 이렇게 이루어 주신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우리 공동체가 다시 한번 그 분열한 가운데 하나가 되는 그러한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제 이 느헤미야가 자신이 어떻게 솔선수범했으며 내가 이 공동체를 위해서 힘을 썼는지 애를 썼는지를 말해주고 있어요. 십사 절에 자기가 유다 총독으로 온 그때부터 지금까지 십이 년 동안 한 푼도 안 받았다는 거예요. 당연히 합법적으로 받아야 할 그 녹, 봉급을 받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십오 절, 나보다 먼저 있었던 총독들은 백성에게서 양식과 포도주와 또 은 사십 세겔을 그들에게 빼앗았고 또한 그들의 종자들도 백성을 압제하였으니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다. 그러니까는 느헤미야 이전에 있던 총독들이나 그 총독들 밑에 있던 관리들이 다 무슨 일을 했습니까? 오늘 보면은 토색한 거예요. 과도한 세금 부과. 그러니까는 이 은 사십 세겔에서 나오는데 이게 한 세겔이 노동자 사 일 일하는 품삯이에요. 그러니까는 한 백오십여 일, 어, 저기 다섯 달 이상 이게 지금 그런 품삯을 지금 착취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이러한 불의들이 이제 행해졌는데 자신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는 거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 마땅히 그런 불의를 보고 자신도 거기에 불의에 동참할 수 있는 게 아니죠. 그래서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곧 형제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니까 자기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십육 절에 도리어 성벽공사에 힘을 다했다 그래요. 자기 부하의 관리들도 그 성벽공사에 전력을 다하다 보니까 권력을 이용해서 어떤 불의를 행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늘 보면은 십육 절에 땅을 사지 아니했다는 거예요. 내 모든 종자들도 모여서 일을 하였고, 또 십칠 절에 보면 그 백오십 명의 사람들 그리고 이방인 외교관들을 포함해서 많은 사람들을 자신의 돈으로 먹을 것을 베풀었다는 것을 이제 이야기하고 있어요.
십칠 절에 또 내 상에는 유다 사람들과 민장들 백오십 명이 있고 그 외에도 우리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 중에서 우리에게 나온 자들이 있었는데 매일 나를 위하여 소 한 마리와 살찐 양 여섯 마리를 준비하며 닭도 많이 준비하고 열흘에 한 번씩은 각종 포도주를 갖추었나니 비록 이같이 하였을지라도 내가 총독의 녹을 요구하지 아니하였다. 그러니까는 그냥 자신의 권리잖아요. 당연히 그건 <clears throat> 합법적으로 받을 수 있는 돈인데 그 봉급을 받지 아니하고 지금 굉장히 많은 비용이 드는 그 음식, 그 재료들을 다 자기 스스로 자기 돈으로 준비해서 대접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오늘 이 백성의 부역이 중함이었더라. 백성들이 그 과도한 지금 이 짐을 지고 고통 속에서 이 하나님을 섬기면서 일을 하고 있는데 자신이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서 어떻게 나라의 녹을 먹겠느냐는 거죠. 그러니까 이 느헤미야의 진심 어린 그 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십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한 그 느헤미야가 가난한 백성에게 선을 베푼 것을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복을 내려달라고 지금 어, 이야기하는 겁니다. 기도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성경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어, 이러한 선한 일을 행했을 때는 복을 주실 것이라 약속을 하셨죠. 신명기 십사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에 보면 이 매 삼 년마다 소출한 것에 십일조를 내서 레위인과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섬긴 그러한 이야기들도 있고요. 그다음에 잠언 이십팔 장 이십칠 절에 보면 가난한 자를 도와주면 내가 궁핍하지 않고 어, 만약에 가난한 자를 너희가 어, 관심 갖지 않게 되면 내가 저주를 받는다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요, 공동체의 내부의 문제가 어, 더 급한 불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어, 불의와 차별과 무관심 속에서 내부가 지금 무너지고 있었던 것이죠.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공의를 행하지 않는 이 부유한 사람들의 행태를 보고 크게 분노하고 그 의로운 분노 속에서 그 이자와 또 과도한 세금을 부과하지 말자는 제안을 하고 어, 이 부유층과 또 많은 사람들이 이에 동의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느헤미야, 느헤미야 자체가 자신의 권리를 스스로 포기하고 공동체의 회복을 위해서 앞장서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 특별히 가난한 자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개인의 형통이나 구원을 뛰어넘어서 구조적 불의와 또 관행 이런 것을 타파하고 사회적 약자들에게 관심과 또 사랑을 가짐으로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